요즘 저는 참 조심스럽게 삽니다. 어느 날 문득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나는 왜 이렇게 모든 일에 멈칫하게 되었을까? 아침에 눈을 뜨고 침대에서 발을 내디딜 때부터 그렇습니다. 예전에는 그냥 일어났거든요. 아무 생각 없이 하루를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좀 다릅니다. 오늘 하루 내가 내뱉을 말들을 미리 가늠해 보게 돼요. 내가 내릴 결정들이 가져올 파장을 생각합니다. 잠시 멈칫하게 되는 그 순간, 신발끈을 묶는 손길에도 머뭇거림이 묻어납니다. 현관문을 나서기 전 거울 속에 나를 한 번 더 살피게 되죠. 단순히 옷매무새를 다듬는 게 아닙니다. 내 표정이, 내 태도가 누군가에게 어떻게 보일지 생각해요. 혹시 누군가에게 상처를 주지는 않을지, 누군가를 오해하게 만들지는 않을지 고민합니다. 세상이 무서워진 걸까요? 아니면 제가 약해진 걸까요? 그것도 아니면 제가 너무 많은 것을 알아버린 걸까요? 조심스러움. 이 단어가 어느새 제 삶의 중심에 자리 잡았습니다. 눈이 하얗게 쌓인 들판을 한번 떠올려 보세요. 아무도 밟지 않은 순백의 공간입니다. 거기를 걷는 일은 생각보다 참 고됩니다. 발이 푹푹 빠지는 물리적인 힘겨움 때문만은 아니에요. 내 뒤에 남겨지는 발자국 때문입니다. 내가 걷는 이 길이 누군가에게는 이정표가 되거든요. 길이 없는 곳에 발자국을 남긴다는 것. 그건 참 무서운 일입니다. 내가 잘못 디디면 뒤따라오는 사람도 길을 잃습니다. 내가 비틀거리면 그 뒤의 걸음들도 흔들리게 되죠. 지금 저의 선택이 그렇습니다. 사소한 말 한마디가 누군가의 하루를 결정합니다. 나의 작은 판단이 내 가족의 미래를 바꿉니다. 직장에서 내리는 결정 하나가 동료들의 시간을 좌우하죠. 그래서 한 걸음 한 걸음이 참 무겁습니다. 그 무거움은 책임감이라는 이름의 중력입니다. 발을 떼기가 점점 어려워집니다. 누군가는 저보고 우유부단하다고 말할지도 모릅니다. 누군가는 제가 용기가 부족해졌다고 말할지도 모르겠어요. 하지만 저는 압니다. 이건 망설임이 아니라 경건함이라는 것을요. 삶이라는 도화지에 선 하나를 긋는 마음이 이토록 무거워진 것입니다. 젊을 때는 발자국 따위 전혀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그저 뛰는 게 좋았거든요.
어디로 가는지보다 얼마나 빨리 가느냐가 중요했습니다. 그때의 저는 뒤를 돌아보지 않았습니다. 내가 지나온 자리에 무엇이 남았는지 관심이 없었죠. 풀꽃이 꺾였는지 개미집이 무너졌는지 알바 아니었습니다. 그저 내 앞에 목적지만 보였습니다. 내 인생은 오로지 나의 것이라고 굳게 믿었습니다. 내가 망가져도 나만 손해라고 생각했죠. 내가 실수해도 나만 다시 시작하면 된다고 믿었습니다. 그때의 삶은 참 가벼웠습니다. 깃털처럼 가벼워서 어디로든 날아갈 수 있을 것만 같았습니다. 그 가벼움이 진정한 자유인 줄 알았습니다. 자유는 아무것도 책임지지 않는 상태인 줄로만 알았습니다. 거칠 것이 없었죠. 거침없는 것이 젊음의 미덕인 줄 알았습니다. 그래서 함부로 말했고 쉽게 결정했습니다. 상처 주는 줄 모르고 상처를 주었고요. 부수고 있다는 사실도 모른 채 부수며 나아갔습니다. 그때의 저는 참 용감했습니다. 어쩌면 무식해서 용감했던 시절이었는지도 모릅니다. 시간이 흐르며 깨닫게 되었습니다. 내 행동은 점이 아니라 선이라는 것을요. 나 혼자 툭 떨어져 있는 섬이 아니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폭포수가 떨어지듯 내 하나의 움직임은 연쇄 반응을 일으킵니다. 이것을 캐스케이드라고 부르기도 하죠. 작은 물방울 하나가 바위를 적시고 그 습기가 이끼를 키우고 그 이끼가 벌레를 부르고 그 벌레가 새를 부르는 법입니다. 나의 사소한 짜증 하나가 집에 있는 아이의 표정을 어둡게 만듭니다. 어두워진 아이의 표정은 학교, 친구들에게 그대로 전달되죠. 나의 무책임한 침묵 하나가 동료의 의욕을 꺾습니다. 의욕이 꺾인 그 동료도 누군가의 소중한 가족입니다. 세상은 그렇게 촘촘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내가 던진 돌멩이 하나가 만든 파장이 어디까지 가는지 이제는 보입니다. 예전에는 보이지 않던 파동이 이제는 선명하게 느껴집니다. 그래서 참 무섭습니다. 나의 부주의가 누군가의 삶을 망가뜨릴까 봐요. 나의 이기심이 누군가의 소중한 기회를 뺏을까 봐 걱정됩니다. 내가 남긴 오점이 지워지지 않는 흉터가 될까 봐 두렵습니다. 그래서 세상을 향해 휘두르던 팔을 거두게 됩니다. 큰 소리로 외치던 목소리를 낮추게 되고요. 조심스럽게, 더 조심스럽게 살게 됩니다.
나라는 존재가 타인에게 해가 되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 그 마음이 커질수록 행동은 더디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사실 이렇게 사는 건 참 피곤한 일입니다. 매 순간 스스로를 검열하며 사는 기분이 들거든요. 하고 싶은 말을 꾹 삼켜야 할 때가 많습니다. 가고 싶은 길을 포기해야 할 때도 있고요. 남들은 시원시원하게 앞서가는 것 같은데 나만 제자리에 서서 고민하는 것 같아 보입니다. 가끔은 손해보는 기분이 들 때도 있습니다. 착하게 살려고 억지로 노력하는 게 아니라 그저 조심스럽게 살려고 하는 것뿐인데도 진이 빠집니다. 퇴근길 지하철 창문에 비친 제 얼굴을 봅니다. 참 지쳐 보이더라고요. 생각이 너무 많아서 눈가가 침침합니다. 어깨에는 보이지 않는 짐이 가득 실려 있습니다. 그 짐은 제가 사랑하는 사람들의 이름표입니다. 내가 책임져야 할 일들의 목록이고요. 내가 지켜야 할 가치들의 무게입니다. 가끔은 다 내려놓고 싶어집니다. 다시 예전처럼 아무 생각 없이 뛰고 싶기도 해요. 뒤실은 생각하지 않고 마음껏 내지르고 싶습니다. 하지만 저는 압니다. 저는 이제 다시는 그때로 돌아갈 수 없다는 것을요. 이미 알아버린 것들을 모른 척할 수 없다는 것을 잘 압니다. 사람들은 저에게 묻습니다. 왜 그렇게 기가 죽었느냐고요. 왜 그렇게 매사에 신중하냐고 묻습니다. 그건 기가 죽은 게 아닙니다. 나약해진 것도 절대 아닙니다. 오히려 더 강해진 것입니다. 내 삶의 무게를 견딜 수 있을 만큼 마음에 근육이 생긴 것이죠. 조심스러움은 비겁함의 동의어가 아닙니다. 그것은 지독한 책임감의 다른 이름입니다. 나보다 남을 먼저 생각하는 깊은 사려 깊음입니다. 내 걸음이 누군가의 길이 된다는 사실을 겸허히 받아들이는 태도입니다. 삶이 가벼웠을 때는 이 무게를 감당할 힘조차 없었습니다. 무게를 느끼지도 못할 만큼 감각이 무뎠던 거죠. 이제야 비로소 저는 제 삶의 진짜 무게를 느낍니다. 이 무게가 저를 땅에 단단히 발붙이게 합니다. 공중에 부유하던 영혼이 비로소 현실에 지면 위로 내려온 것입니다. 조심스럽게 걷는다는 건 그만큼 이 땅을 그리고 이 삶을 소중히 여긴다는 뜻입니다. 함부로 훼손하고 싶지 않은 간절한 마음인 것이죠.
누군가 저의 조심스러움을 비웃는다면 저는 그저 빙긋 웃어줄 것입니다. 당신도 언젠가 이 무게를 사랑하게 될 거라고요. 이 무거운 발걸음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알게 될 날이 올 거라고 말해주고 싶습니다. 저는 이제 압니다. 빠르게 가는 것보다 훨씬 중요한 건 누구도 다치게 하지 않고 가는 것이라는 사실을요. 화려한 발자취를 남기는 것보다 소중한 건 누군가 안심하고 따라올 수 있는 길을 만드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도 조심스럽게 하루를 닫습니다. 일기장에 조용히 적어봅니다. 오늘도 누군가에게 상처 주지 않고 무사히 걸어왔다. 그것만으로도 참 충분한 하루입니다. 그것만으로도 위대한 성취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겁이 많아진 게 아닙니다. 내 삶에 드디어 무게가 생긴 것입니다. 진짜 어른이 되어가고 있는 중인 거죠. 무거운 발걸음마다 사랑이 묻어납니다. 무거운 선택마다 저의 진심이 담깁니다. 그래서 저는 저의 조심스러움을 사랑하기로 했습니다. 이 무거움이 바로 제가 살아있다는 가장 확실한 증거니까요. 내일 아침에도 저는 다시 그 들판 앞에 설 것입니다. 여전히 눈은 하얗게 쌓여 있을 것이고 내가 가야 할 길은 막막해 보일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저는 이제 주저하지 않습니다. 조심스럽게 그러나 단단하게 발을 내디딜 것입니다. 내 발자국이 깊게 패일수록 그만큼 내 삶의 밀도가 높아졌음을 믿습니다. 천천히 걷기에 비로소 볼 수 있는 풍경들이 있습니다. 조심스럽기에 만날 수 있는 소중한 인연들이 있습니다. 신중하기에 지킬 수 있는 귀한 가치들이 있습니다. 저는 오늘도 이 무거운 축복을 기꺼이 짊어집니다. 조금 늦어도 괜찮습니다. 조금 피곤해도 정말 괜찮습니다. 제 삶은 이제서야 비로소 깊어지고 있으니까요. 흔들리는 세상 속에서 나만의 무게중심을 잡고 묵묵히 걸어가는 것. 그것이 제가 선택한 인생의 품격입니다. 나의 조심스러움은 저의 가장 강력한 무기입니다. 저는 오늘도 무겁게, 그래서 당당하게 걷습니다. 우리가 남기는 것은 성공의 훈장이 아닙니다. 우리가 남기는 것은 우리가 걸어온 길 그 자체입니다. 뒷사람이 내 발자국을 보고 아, 이 길은 안전하구나라고 느낀다면 그것만으로도 저희 삶은 충분히 성공한 것입니다. 나의 조심스러움이 누군가의 안전함이 된다면 나의 망설임이 누군가의 깊은 사색이 된다면 저는 기꺼이 더 조심스러워지겠습니다. 삶은 속도가 아니라 방향이라는 말. 이제야 그 말이 가슴에 깊이 박힙니다. 방향을 정하는 것은 용기지만 그 방향을 끝까지 고수하는 것은 조심스러움입니다. 저는 겁쟁이가 아닙니다. 저는 삶의 설계자이며 길을 내는 사람입니다. 무거운 발걸음이 만드는 이 깊은 울림을 저는 사랑합니다. 거울 속의 나에게 조용히 말을 건넵니다. 고생했다. 오늘 하루도 그 무거운 삶을 잘 지탱해내느라. 조심스럽게 산다는 건 세상에 대한 예의를 갖추는 일입니다. 나 자신에게 정직해지는 일이고요. 저의 조심스러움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저의 무거움을 축복합니다. 저는 겁이 많아진 게 아니라 내 삶에 제대로 된 무게가 생긴 것입니다. 이제야 비로소 저는 진짜 저의 삶을 살기 시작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나요? 그렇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바로 여러분의 이야기입니다. 댓글로 편하게 남겨주세요. 인생 청춘은 언제나 여러분의 목소리에 귀 기울입니다. 여러분의 경험이 중요합니다. 여러분의 지혜가 소중합니다. 그 이야기들이 다른 분들에게도 큰 힘이 됩니다. 혼자 고민하지 마세요. 함께 나누세요. 우리는 함께 성장합니다. 댓글 기다리겠습니다.